후회하게 해드리죠.
다 갈게요. 그리고 원래는 어그로 상대할 때는 개방 같은 거 안, 퀘스트 안 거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퀘스트를 걸어버릴게요. 빼고 더 뽑, 왜 잘리지 소리가? 더 뽑을까? 급속. 어? 급속을 쓴다고? 냅시다.
미래는 우리 것이다.
어? 목성씨야. 냅시다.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쓰레기 나왔네. 로잘리나 같아요. 네. 흥우. 그렇게 유리하진 않아요. 저 이거하고 이거 정령이지? 어? 정령 아니네? 그냥 요렇게 해서 이거 하나 내고, 아니면 요거 요거 하는 수도 있었는데 이건 아껴둘게요.
마나가 부족해.
어? 펌핑? 자연아? 자연아, 자연아 오케이. 일단 들어오보고요. 요렇게.
저요?
아. 왜냐면 저기 아잘리나도 있고 덱도 바꾸고, 내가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제가 예를 들어서 빨리 했었다 쳐도 못하죠 뭐. 예를 들어서 키카드를 빨리 뽑았다. 얼방, 아, 뭐 얼방 버텨서 되면은 뭐 될 수도 있죠. 뭐 버리고 싶은디
영혼, 영혼이 더 필요해.
끝까지 터는 건 좀 그렇고요. 그것도 내고 다, 다 내지. 갈림길로 두 번 방어도? 그러네. 다이나 한 번 더 써주면, 아, 아, 빨리 하슈.
저요?
잘못했네, 이거. 도로 딸린다?
피의 맛이 느껴진다.
어이구. 너무 늦게 나왔다, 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일단 퀘스트 깼고요.
지금 해봤자 어차피 킬가 안 나와서 바르고스 한번 노려볼게요.
살사. 머릿속이 흐릿하군.
갈림길 오케이. 뽑고 아직 못 모았나? 바르고스 딱 나와주면은 돼요, 돼. 아, 근데 다음 턴에 못 쓰는구나. 이거 잡는 게 낫지 않나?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아, 이렇게 해서 이거 잡겠다고? 바르고스 나왔네? 쓸까요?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나.
누구지?
보아라.
비전거인 터는 게 나았을 거예요, 그래도. 두루두루 하고
카드가 거의 없어요.
또 보고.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음. 아, 저거 잘못 뽑았구나, 그럼.
비전의 힘으로.
그럼 그냥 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이거 화염포.
카드가 없어요.
비전의 힘으로.
이 바르고스 때문에 세요.